고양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경의중앙선 전철과 서해안선을 이용할 수 있는 탄현역이 단지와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초역세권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일산 두산위브더제니스 단지 내 사십구 평대 경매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십구 평형은 에이, 비, 씨 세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 사십구 평대 C타입 로얄층 물건으로 가장 조망권이 좋은 북한산까지 조망이 가능한 남동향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매매 시세 대비 이억 저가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으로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합니다. 제니스 단지는 커뮤니티 시설, 상업시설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 입주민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중 지하 일 층과 이 층까지 연계되어 있는 단지 내 다양한 상업시설과 일, 이 층에 구성이 되어 있는 커뮤니티 시설은 고양시 지역 내 아파트 단지 중에서 단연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티엑스 A노선 개통 후에는 대곡역 환승을 통해서도 서울 진출입이 더욱 빨라진 아파트 단지입니다. 여덟 개 동 이천칠백 세대 중에 경매가 진행되는 백사 동은 총 여섯 개 라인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평형으로는 삼십구, 사십구, 오십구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층마다 저층과 고층으로 분리해 중인 입주민 전용 엘리베이터와 이사 시 이용이 편리한 화물용 엘리베이터 한 대로 구분되어 있고요. 복도에서는 쓰레기 및 음식물 배출 시설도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백사 동의 이십 층 정도에서 바라본 남동향 배치의 전경입니다. 사십구 평대 C타입 구조 중 막힘없이 뻥view가 나오는 가장 좋은 배치의 물건으로 실입주자에게는 인기가 많습니다. 낙찰 가격 분석이 더욱 중요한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육이칠이팔 사건입니다. 일산서구 탄현동 두산위브더제니스 백사 동의 이십 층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격은 칠억 삼천칠백만 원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감정평가된 가격인데 현 시점의 매매 가격보다는 높게 평가된 금액으로 판단됩니다. 한번 유찰돼서 삼십 퍼센트 저감된 최저가격은 오억 천오백구십만 원에 경매 진행되는 사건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에 고양법원 일 층 백으로 법정에서 경매 진행됩니다. 최근 시월 십오일 발표된 대출 규제 방안으로 인해서 낙찰 후 자금 준비 과정도 중요해졌습니다. 입찰 준비 과정부터 낙찰자에게 맞는 경락잔금 대출, 잔금 납부 후 진행되는 명도까지 원스톱으로 낙찰자와 함께 안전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낙찰 사례를 통해서 검증된 일산, 두산위브더제니스 경매 물건, 일산 푸른경매와 함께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